저는 스타크래프트 원 프로토스 스토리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 건데요. 일단 프로토스 스토리에 대해서 알려면 창조주인 젤나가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젤나가는 수천 년 전 은하계 너머에서 코프룰루 구역에서 탄생이라 해야 되나 발견이나, 발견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탄생이 되었고요. 이들은 불사에 가까운 긴 수명과 고도의 문명을 가진 종족이었습니다. 그러나 생식 능력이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종족 보존에 대한 고민을 해야 했고, 그들은 고민 끝에 형태의 순수함을 가진 종족, 본질의 순수함을 가진 종족, 이렇게 두 종족을 만들어서 자신들의 새로운 종을 창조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들은 우선 형태의 순수성을 가진 탐, 생명체를 탐색했고, 그중 행성 아이어에서 이미 원시 문명을 이루고 있던 지적 생명체들이 대상으로 적합하다고 판단하여 그들을 형태의 순수성과 젤나가의 기술 문명을 전수하여 프로토스라는 종족을 만들어내기에 이릅니다. 프로토스들은 젤나가들을 자신들의 신으로 떠받들며 단시간에 문명을 급상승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프로토스들은 점차 타락했습니다. 급기야 그들은 자신들의 정신을 하나로 이루어지던 머리 뒤에 신경삭을 끊어내고 서로 집단을 나눠 배척하기 시작했습니다. 젤나가들은 그들의 진화를 너무 빨리 촉진시킨 것을 후회하며 그들에게 더 이상 순수성이 남아있지 않다고 판단하여 그들을 떠나기에 이릅니다. 프로토스들은 마치 고아가 된 것 마냥 공포를 느낀 듯 혼란에 빠져 젤나가의 우주선, 우주선을 공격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게 조작된 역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젤나가가 그 프로토스를 타락하여서 젤나가가 떠난 게 아니라 어떻게 된 거냐면, 젤나가들이 프로토스를 떠난 건 그들에게 실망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그러니까 지적할 게 없다, 더 이상 보완할 것이 없다고 완벽하다고 판단을 하여서 마지막 시련으로 영원한 투쟁이라는 것을 주고 떠난 것입니다. 어떤 이유에서건 그렇게 오랜 세월 다투며 젤나가가 남긴 모든 것을 잊어버리게 된 프로토스는 카스라는 프로토스의 등장과 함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끝없는 전쟁에 이골이 났던 카스는 젤나가의 가르침을 다시 찾아 헤맨 결과 카이다린 수정이라는 유물을 통해 과거 그들이 남긴 순수함, 즉 칼라의 힘을 되찾았다. 되찾았습니다. 카스는 이를 젊은 프로토스들에게 전수하여 프로토스들을 다시 단결시킨 데 성공하였습니다. 젊은 프로토스들은 생경, 신경삭을 다시 연결하여 정신적으로 더욱 성장하였으며 급기야 칼라라는 종교를 만들어 이를 중심으로 눈부신 성장을 거듭했습니다. 주변 행성에 진출할 정도로 발전한 이들은 젤나가의 가르침을 토대로 은하의 평화를 수호하며 타 종족을 돕되 자신들의 과거가 되풀어주지 않도록 인위적인 진화를 시키지 않는 절제된 평화 철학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천오백 년 칼라의 법도가 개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다고, 억압한다고 생각했던 일부 프로토스는 자신의 신경삭을 자르고, 그러니까 월, 그러나 칼라의 법도가 개개인의 자유를 억압한다고 생각한 일부 부족들은 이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칼라의 대의회는 이들이 언젠가 과거처럼, 즉 그 영원한 투쟁처럼 분쟁을 일으킬 수 있는 화근이라고 생각하여 고위기사 아둔에게 그들을 말살시키라고 명을 내립니다. 그러나 아둔은 그들을 말살시키기 전에 그들과 먼저 소통을 하였습니다. 그들과 소통한 결과 그들은 그저 자신들과 다르다는 것을 깨달아서 말살하기는커녕 그들을 숨겨주어 칼라를 절제하여 사용하고 있던 힘을 전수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반체제 부족들은 신경성을 다시 끊고 아드론으로부터 절제 없이 이 힘을 받아들인 결과 칼라의 힘과는 다른 초록색 검인 공허의 힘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이는 곧 아이어 행성 곳곳에서 사이오닉 폭풍을 일으켰고 무고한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일을 여파로 뭐야 그 네라짐 프로토스들은 추방당하게 되었고 샤쿠라스는 샤쿠라스라는 행성에 정착, 정착하게 되었죠. 이들은 훗날 암흑기사, 즉 네라짐이라 불립니다. 그리고 프로토스를 떠난 젤나가들은 은하계 중심을 향해 계속 여행하다가 제로스라는 이름의 화산행성에 도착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저그를, 원시 저그를 발견하게 되고 그 저그를 이제 젤나가들이 개조해서 우리가 아는 그 저그가 되는 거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저그 스토리가 되는 거고, 이제 제가 앞서 계속 말한 것이 이제 프로토스 스토리입니다. 예, 프로토스 스토리는 이제 끝이 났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